아니 그렇게 선생님은 얘기했는데 집에서 연계가 돼야지 이게 뭐가 될 거 아니야 이게 아이가. 근데 말, 말씀드리잖아요. 안 들으세요. 기분, 기분만 나빠하셔. 다 때릴 만한 이유가 더 때렸고 좀 때릴 수도 있지 이렇게 말씀하세요 진짜로. 근데 정말 정확히 얘기할까요? 아이들이 좀 때릴 수도 있다고요? 하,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제가 어차피 이제 나는 더 이상 안, 하, 안 하니까. 하, 때릴 수 있긴 뭘 때릴 수 있어. 때리는 애만 때려. 어? 맨날 때리는 애가 때린다고요. 맞는 애는 맨날 맞기만 해. 뭔 소리야. 그러니까 애니까 좀 때릴 수도 있다고요? 아니요. 그래요. 애니까 때릴 수도 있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다 이유가 있다고요? 이유도 있어. 맞는데 본인 아이만 지금 아이들 엄청나게 반 아이들을 때리고 있다고요. 그거를 죽어도 죽어도란다 이런 말 쓰지 말자. 인정을 안 하셔. 그럼 저는 과연 제가 교사입니까? 아니면 듣기 좋은 말 해주는, 응? 서비스 일하는 사람입니까? 아이는 계속해서 그 교정이 안 되고 아이가 이제 자꾸만 그 행-, 행동이 안 좋아지는데 저는 그걸 방치하는 게 이게, 하, 그게 교사냐고요. 그게 선생이냐고. 저는 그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 포기, 포기했어, 포기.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 왜냐면 저는 무슨 일을 해도 보람, 조금이라도 내가 이 사회에 있어서 기여를 이만큼이라도 눈썹 한 가락만큼이라도 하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못하겠더라고요, 진짜. 못하겠어. 저는 제가 교사였다고 해서 아이들과 수직이었던 적이 없어요. 수평이었어요, 저. 애들한테 항상 존댓말 했다고요. 그 버릇돼가지고 지금도 길거리에서 어쩌다가 애기가 말 걸면 저 존댓말로 대답해요. 버릇돼가지고. 수평으로서 바라보며 단지 그런 건 있었지. 이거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해야 해요. 한 건 있지. 왜? 토, 통솔은 해야 될 거 아니야. <coughs> 우리는 같은 위치에 있지만, 너와 나는 같은 위치에 있는 존재지만, 내가 선생님이라고 해서 막 위에 있는 존재가 절대 아니지만, 애들 통솔은 해야지. <laughs> 그렇다고 같이 에헤헤헤 아 이거 이럴 순 없잖아. <laughs> 안전도 중요하고 당연히 아이들을 이제 교육하는 데 있어서 제가 저로 교사로서 해야 될 말도 있고, 그쵸? 그 대신에 이제 아이들한테 제가 잘못할 때가 있거든요. 내가 <laughs> 그거 하지 말라고 해놓고서는 왜 안 했어요? 이러면 이제 애기가 선생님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오우, 죄송합니다. 선생님 좀 잘못했어요. 선생님이 기억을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사과도 하고 그렇게 했죠. 그래서 저는 참 그게 속상한 것 같아요.
아, 답답하더라고요. 아이들 <laughs> 잘 커, 잘 크는 게 중요하지. 왜 그런 거 있, 모르세요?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듣기 좋은 말만 듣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확한 말을 들어야지, 사실은. 그, 그 팩트. 팩트를 들어야지. 그 팩트를 들으면은 아플 때도 많아. 왜냐면 사람은 단점, 장점 다 있잖아. 그 팩트 들을 때 기분 좋을 때도 있는 거건데 단점 얘기 들을 때는 기분이 좋지 않죠. 마음이 별로 안 좋지. 근데 원래 입에 쓴 게 약이잖아요. 좀 듣고 그러고서 변화를 시켜야 사람이 나아지는 거잖아. 낫는 거잖아. 내 자신을 이제 변화시키는 거잖아요. 업그레이드 하는 거지. 어. <clears throat> 약 먹고 나, 나아가지고 더 이상 그 나의 단점을 보완하고 고치고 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듣기 좋은 말만 듣고 싶어 하지? 어? 입 발린 말? 입안에 혀처럼 굴어. 이 말 아시죠? 입안에 혀처럼 굴어주는 거 하기 쉬워. 쉬운데 그런 말만 듣고 살면 본인의 삶이 별로 그렇게 <laughs> 나아지지 않아요. 어? 입안에 사탕이 되라. 사탕만 먹으면 어떻게 돼? 이빨 썩지. <clears throat> 썩는다고요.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항상 자신을 잘 알고 자신의 단점도 알고 이거 근데 그걸 해, 얘기해줄 사람이 필요한데 말을 좀 안 해, 안 하기도 안 하고 듣고 싶어 하지도 않은 사람이 되게 많아. 그래서 이해가 그게 안 가. 음. 계속 그렇게 살고 싶은 건가? 아니 뭐 그래, 사람 자유니까 그렇게 살라고. 다 사세요. 대신에 저한테 <laughs> 말 걸지 마요. <laughs> 스트레스 받으니까. 본인 그렇게 사실 거면 사세요. 자기 권리니까. 근데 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 진짜로. 스트레스 받아요. 응? 또 당일도 샜네. 나 왜 이러냐 진짜. 아, 뭐라는 거야 모르겠다. 또 영상 그냥 이거는 뭐, 뭐 없어. 저는 도대체 뭐라 영상 제목 짓기도 힘들어. <laughs> 뭐라고 써야 돼? <laughs> 그러니까 저 아니 이렇게 저, 저 산만합니다. 생각도 많고. 음. 아, 나 유치원 얘기한다고 하다가 지금 뭐라 이제 제목 뭐라고 줘야 되냐 이거. <laughs> 뭐라고 줘야 돼 이걸. 아, 지금 모르겠어. 누가 나 컨설팅 컨설팅 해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맥주 좀 처럼 <laughs> 힘들어.
제가 술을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예전에 친구랑 진짜 멋부리고 싶어가지고 아주 그냥 꼴값 떨었지 그때. 맥주 좀 먹자 했어. 갔어. 무슨 바, 라운지 바인가 갔는데 이제 거기서 뭐 친구는 필스너 먹고 나는 그때 호가든 먹었을 거야. 제가 그나마 먹는 게 호가든이거든요. 근데 둘이 먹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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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진짜 못 가. 안 취해. <laughs> 한 짝을 먹어도 안 취해. 맥주는. 화장실만 뒤늦게 많이 가는데 화장실 가면 내가 제가 잘 넘어지잖아요. 이러다가 내가, 내가, 내가 뚝배기 깨질 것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친구한테 아직 그만 먹을래. <laughs> 차라리 위스키 아니면 소주를 먹고 말지 이거 맥주는 먹을 게 아니다. 어? 지금 맥주 먹고 있네. <laughs> 이제 시작된다 이제. 화장실 가기. 확실히 나이가 드니까 볼살이 빠지네. 보조개, 보조개, 제, 보고, 보조개 제가 가둬드릴까요? 볼살이 빠져요. 어릴 때는 제가 빵빵했거든요. 되게 빵빵했어. 말랐는데 빵빵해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어디 옷가게 갔는데 제가 또 옷을 크게 입을 때가 있어요. 제가 또 스타일이 항상 변하는데 제가 또 유행을 절대 안 따라가는 저만의 그게 있어요. 내가 입고 싶은 것만 입어. 그러니까 꽂힐 때가 한 번씩 있어. 뭐에 꽂히고 뭐에 꽂히고 뭐에 꽂히는데 그게 유행이랑 아예 안 맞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항상 있는데 항상 유행을 빗나가지 나는. 유행, 그러니까 나는 저는 어, 유행을 저격한 적이 없어. <laughs> 근데 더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내가 한창 입었던 거 나중에 꼭 유행하더라. <laughs> 혹시 저를 벤치마킹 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망상장애. <laughs> 망상장애? <laughs> 예전에 그거 기억난다. 그 소녀시대 분들께서 그 컬러 스키니진으로 막 엄청 그 찌찌찌찌 그건가? 찌찌찌찌 그거 그때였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그때 내가 이제 옷 뭐 입기 귀찮아가지고 그때 내가 대학생이었는데 집에 있는 거 한 삼 년 전에 샀던 그 컬러 스키니진을 입고 갔는데 애들이 나보고 소녀시대 따라한다는 거야. 그래서 아니 이거 삼 년 전에 산 바지 그냥 오늘 입고 온 것 뿐인데 갑자기 뭔 따라쟁이를 만들어. 내가 먼저 입었어. 씨. 절 벤치마킹 하셨나요? 망상. <laughs> 망상. <laughs> 과잉. 자, 자, 자의식 과잉 중. <laughs> 음. 아무튼 어, 이십 대 후반쯤 되니까 볼살이 쭉쭉 빠지더라고 진짜. 그래서 홀쭉이가 됐어. 나도 이럴 줄 몰랐네. 근데 그렇게 볼살이 싫었는데 이제는 그리워지네. 볼살이. 볼살 빵빵했던 게 그리워져. 근데 뭐를 넣진 않겠습니다. 생긴 대로 살아. 나이 먹을 때 먹어야지 뭐 어떡해. 그거 는다고 해가지고서 뭐 달라지나 라고 저는 생각함. 근데 제가 해야 될 게 있긴 해요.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요즘 목이 왜 이럴까?
내가 영상을 도대체 내가 어떻게 찍고 있는지 다- 그리고 편집도 안 해가지고 나 이거 어떡하냐 이거. 다 노답이다. 몰라. <laughs> 죄송. <laughs> 아이고. 새벽 다섯 시에 지금 나 뭐 하고 있는 거냐?